예, 여러분, 이 흉가에서 최초로 장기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아니, 여기.
거기 가시오.
음.
나 여기 가시오.
음. 그럼 음, 어떻게 가야 되지? 나는 여기.
그게 나 여기.
따라하지 마.
다른 거 아니지?
따라한 거잖아.
원래 얘부터 빨리 움직이는 게 좋은 거거든.
그러냐?
응?
음.
음흠.
다들 여기.
음흠.
따라하는 거.
웃기지 마, 시끄러. 땅이 또 구멍을 따라해.
<laughs> 뭐라고?
빨리 들어가. 시끄러.
아, 여기.
거기 가셔.
응.
귀엽다.
따라하는 거지? 아닌가? 음. 음. 나는
갈 데 없는데?
가야 없나? 그러면 나 여기로 갈 거야. 전진.
그게 내 전생에.
음. 아, 내가 여기서 먹어도 얘는 날 잡으러 올 거잖아.
그치. 제가 지금 먹어도 내 저기 잡힐 거야.
어떡하지? 하지마!
응.
시끄러! 집중하니까. 음. 전진.
잡았어, 잡았어. 이거 먹었어. 이거 먹었어.
나도 잡았어.
그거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장군이야.
아, 개웃겨. 음.
무서워. 하지 마. 음, 그러면 나는 여기로 갈 거야.
그래? 그럼 나는 장군.
먹어.
멍군? 음, 그러면 됐다.
네. 갈 길이 없잖아.
길이 없지.
A few moments later.
야, 불쌍하다. 야, 하나 먹게 해줄게. 장군.
불쌍하다고?
응.
너무 심한 거 아니야? 그거 먹잖아.
끝났어요. 네, 여러분, 저희가 흉가에서 장기를 더 봤어요.
재미.
왜?
내가 졌잖아.
재밌었잖아. 어쨌든 좀 신선하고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저는 영상 좀 즐겁게 봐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